두 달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. 여자친구랑 백 일이라 글램핑을 하러 간 날이었죠. 당시 전 지갑 사정은 빠듯했지만 큰맘 먹고 새로 오픈했다는 글램핑장을 예약했습니다. 비싸긴 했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서 좋았죠. 여기 사장님 말로는 이 글램핑장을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 준비했는데 폭등한 가스비 전기세 충당이 힘들어 사월부터 가오픈했다고 하셨죠. 그런데 화려한 외관과 달리 내부는 생각보다 실망스러웠습니다. 분명 사진으로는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해 보였는데 막상 들어가자 바닥재는 깔다만 듯 울어있었고 청소를 세 번이나 하셨다면서 바닥엔 머리카락과 모래알들이 굴러다녔습니다. 게다가 숯불 추가 비용을 지불 후 저녁에 숯불 설치를 요청드렸더니 사장님은 글램핑장 앞에 놓여진 토치와 숯을 가리키며
남자분 군대 갔다 오셨죠? 직접 할 수 있잖아, 이런 건. 남자가. 정 안 되면 오셔서 말하시고.
미묘하게 불친절한 서비스까지 보여주셨습니다. 여친 앞이기도 했고 분위기를 망치고 싶지 않아 그냥 넘어갔죠. 그날 저녁 저희는 테이블에서 바비큐 파티를 했는데 다시 보니 또 시설들이 고급져 보이고 산바람도 쐬가며 술 한잔까지 걸치니 세상을 다 가진 기분처럼 행복했죠. 하지만 진짜 문제는 저녁을 먹고 숙소에 들어오고부터였습니다. 샤워를 하는데 배수구에 물이 안 빠졌고 잠을 자려고 눕자 웬 삽을 끄는 무서운 굉음이 들렸죠. 확인해보니 글램핑장 천막이 제대로 고정되어 있지 않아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였습니다. 잠도 못 자고 완전 최악의 밤이었죠. 사장님께 이의 제기를 하셨나요? 아, 아니요. 얼굴만 붉힐 것 같아서 대신 리뷰에 일 점과 함께 솔직한 평을 남겼죠. 리뷰요? 네, 제가 리뷰 천사라 웬만하면 오 점 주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것 같아서. 그런데 삼 주 정도 지날 즈음 그 사장님께 전화가 왔습니다. 가 오픈 기간이라 정신이 없어 늦게 연락드렸다며
불편 드린 점 죄송합니다. 이전에 묵었던 비용은 바로 환불해드릴게요.
전 한사코 안 받겠다고 했는데 다시 기회를 달라고 하시더군요. 이번엔 제대로 준비했다면서 숙박권을 주신다고. 호의에 감사하기도 하고 괜히 일 점 드렸나 신경 쓰이기도 해서 주말에 재방문을 했죠. 시설 내부는 정말 그 전에 묵었던 곳이 맞나 싶을 정도로 개선되어 있었고 바베큐볼도 손수 직접 준비해 주셨습니다. 게다가 사장님은 죄송할 정도로 과한 친절을 베푸셨고 심지어 글램핑장인 저희만 받으셨는지 손님 한 명 보이지 않았습니다. 혹시나 싶어 저희 때문인가 여쭤보니
그건 아니고 리뷰 때문이에요. 고객님이 일 점 주신 이후로 좀 영향 받았습니다.
그런 얘기를 태연하게 하시는 사장님 모습에 괜히 민망해서 이따 리뷰 지우고 오 점을 남겨드린다고 하니까
아니요, 말 나온 김에 지금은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제 앞에서.
순간 표정이 쎄해지셨죠. 좀 찝찝했지만 숙박권을 주신 거고 말씀대로 바로 리뷰를 지우고 오 점을 드리니
감사합니다, 손님. 맛있게 드세요.
그런데 찝찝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밤 열한 시쯤 씻고 나와 티비를 보는데 누구세요? 아, 깜짝아. 무슨 일이세요?
어, 잘 이용하시고 계신가 해서요.
잘 이용 중이네요. 덕분에요.
제가 이제 퇴근이라 문의사항 있으면 전화 주세요.
아, 목말라. 술을 너무 많이 마셨나?
그날 새벽 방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웬 독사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천만 다행히 물리진 않았지만 여자친구 비명을 듣고 내려온 저는 급하게 차키만 챙기고 뛰쳐나왔죠.
이거 손해배상 해야 돼. 물렸으면 나 진짜 죽었다니까.
사장 안 받아. 진정하고 우선 집으로 가자. 나 폰을 방에 두고 오긴 했는데 모르겠다. 가자.
이 시간에 어딜 그리 급하게 가셔? 체크아웃도 안 하시고.
사장님 전화는 왜 안 받으세요? 방에 뭐가 나온 줄 아세요? 독사 나왔어요, 뱀! 웬만하면 저희가 참는데. 아, 이게 말이 되냐고. 방에 남은 짐들은 퀵이든 소포로든 보내주세요. 갑니다. 왜 이래?
어딜 가? 이번에도 리뷰 테러 하려고?
놔! 이거 안 놔!
네, 일일입니다.
폰을 방에 두고 오긴 했는데
거지 새끼들이 잘만 쳐 놀고 잘만 쳐 잤으면서 일 점을 줘? 내가 드린 돈이 얼만데 니들 평점 때문에 내가 왜 손해를 봐야 돼? 왜?
<laughs> 제, 죄송해요.
죄송하단 인간이 이번엔 뱀 핑계를 대서 날 엿먹이려고? 뱀이 어디 있는데 이 black consumer 야! 니네 오늘 나한테 제대로 낚였어. 오늘 이거 치정살인이야. 너는 남친이랑 싸우다 망치로 개 후려친 거고. 아! 아프네. <laughs> 그걸 목격한 나는 널 말리다 이 칼빵을 맞게 된 거야. 자, 주, 야! 이제 나는 손님들 말리다 칼에 찔린 사장으로 동정심을 받고 손님들한테 돈줄이 나면 되는 거야. 오케이? 겁먹지 마. 넌 스스로 간 걸로 해줄 테니. 어이, 진짜 있어. 잠깐지, 잠깐지.
처음엔 그 인간이 뱀을 푼 건 아닐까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. 진짜 그곳은 뱀 출현이 잦은 산지였고 그게 사장이 부지를 값싸게 산 이유였습니다. 뱀에 물린 그 사장은 목을 물리는 바람에 중환자실에 있다고 하네요. 뱀 때문에 위험했지만 어쨌든 뱀 때문에 살게 된 이야기였지.
그러네. 그 이후로 저희는 아무리 구려도 평점은 삼 점부터 남겨요. 일 점 남겼다 괜히 원한을 살 수 있으니까. 여러분, 리뷰는 잘 생각해서 남기세요. 꼭.